어, 전기 제어 학과장 박영근입니다. 먼저 우리 학교이 개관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. 저희 전기과는 말 그대로 전기 에너지와 제어를 가지고 이론적으로는 에너지를 공부하고 실습은 컴퓨터 통신 그 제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우리 학교, 어, 학과 이름도 전기 제어과입니다. 어, 우리 배우는 거에 이제 시퀀스 제어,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몽키가 피엘씨입니다. 그 다음에 공학이 들어가 있고, 기타, 모타, 그 다음에 요게 뭐냐면은, 이 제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아두이노. 이게 이 기술이 옛날에는 모타를 눌리고 뭐 그런 식으로 하던 게 됐지만 요즘은 전부 이 앱을 가지고, 어플리케이션을 가지고, 요 어플리케이션을 요 뒤에 있는 기판에다가 블록, 코딩 값을 주고, 그 앱하고 그 엠아이티 공대에서 올리는 요 프로그램을 둘이 맞붙여가지고 통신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 모형이 뭐냐면은 공장에 있는 그 뭐냐면은 왔다 갔다 하는 그 크레인, 크레인, 이거라 보시면 됩니다.
아,
그래서 한번 해보세요. 예. 그래서 먼저 하, 그 다음에 close, open, close, 그 다음에 좌측으로 늘리고 좌우로. 근데 이 단동의 그 구성이 왜 필요하느냐면은 기계가 항상 가다가 고장이 나면은 에이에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부분에 세워놓고 어, 수리를 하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게 단동이 나옵니다.
음,
자, 자동을 한번 해보세요.
이 자동은 이제 우측으로 어떤 조건을 줘야 됩니다.
일로 와야 되나?
그 다음에 요, 여기에 있는 피엘씨의 에라도인데, 이게 구성이 처음에 이 신호가 날아가면 여기서 받아가지고 피엘씨를 들어가면 피엘씨에서 연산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갑니다. 그래서 자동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
그냥 말도 안 쓰겠지.
학장님 세팅을 정확하게 아, 괜찮습니다.
아, 미안합니다. 내가 교수님보다 못하는 게 돼야지.
그래서 물고, 철기 물고 갑니다. 그래서 우리 학교 학생들이
네.
다음번에는 제가 잘못했다.
그리고 요 지금 물건이 저쪽 기계에서 쓰리디 그 프린팅을 해가지고 기계가에 협조를 받아가지고 깎- 깎는 게 아니고 한 네 시간 정도 가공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, 학생들이 들어오면은 어, 삼월 초에부터 시작해가지고 실습할 한 십이 월 정도 되면은 한 요 정도 수준이에요. 예. 직접 필요한 왜냐면 학교를 보내니까 학생들이.